응? 빨리 가. 무서워? 빨리 엄마한테 가. 무섭지? 빨리 가요. 빨리 엄마 따라가세요. 빨리 빨리 가세요. 임세연 안 무섭죠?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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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아니야, 가도 돼. 어이, 달려. 달려 달려. 애기 무서웠어 잠깐. 어, 빨리 빨리 가. 이제 우리는 올라갑니다. 임세연 애기씨. 어, 아파. 오호. 오잉?
못생겼다.
아빠 손. 이건 뭐야? 저거 봐, 괴물 있잖아, 괴물. 빨리 가주세요. 빵빵 빵빵.
어, 가보자.
Centimetre में फर्क आ गया। वो तो पैसा बचेगा, रेकॉर्ड हो जाएगा।
야, 하수구도 못 받는 사람한테. 엄마도 가봐요, 저 끝까지. 어? 아, 그러니까 가봐야지. 엄마 할머니 손잡고 가봐. 빨리.
심장이
빨리 가. 애긴 저만큼 가잖아. 아빠 손잡아.
애기는 무서운 거 모르지 아직.
<laughs> 아, 멋있다. 아빠랑 가자. 어, 아빠도 갈 거야.
이거 나 무서워서 못 가 나도.
아, 빨리 가봐.
아, 싫어.
아, 빨리 가.
저쪽으로 갈래.
가, 빨리 가. 어, 할머니랑 가봐, 임태현이도.
여기도. 이거 봐. 저기 엄마한테 가봐. 엄마랑 사진 찍어 가봐.
임태현, 임주혁 할머니랑 빨리 손잡고 가.
태연아, 여기 여기 밟아 여기.
여기, 여기. 옳지. 자. <laughs> 가지 마, 그럼. 둘이만 가라 그래.
어, 빨리 갈 수 있어, 여기.
내가 찍어줄게, 가.
가.
나 무서워.
아, 가봐. 언제 가보겠어. 빨리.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임지혁 빨리 할머니 손잡고 가.
야,
어, 아빠도 손잡고 다 가, 다.
가자. 이리로 와.
빨리 가, 엄마나 가.
세연아,
가. 알겠어, 알겠어. 임세연, 저쪽 하늘 보면서 가는 거야, 하늘. 어, 아빠 손잡아. 어, 예. 저쪽 가, 엄마랑 같이.
얼른 와. 아유, 그만해, 앉아.
<laughs> 왜? 아래를 보라고.
아이고, 무서워서 안 돼. <laughs> 막 흔들리는 것 같아, 그지?
흔들려. 응? 임세연, 여기 가보자.
안 흔들려. 엄마 안아줄게, 이리 와봐. 엄마 안아줄게.
안아주면 갈 수 있어.
그쵸?
아짜.
임세연, 여기 보자. 세연아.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얼른 와.
빨리 달려와, 빨리 달려와.
일로 와. 할머니 잡아줄게. 자, 자, 자.
그렇지, 그렇지.
막 흔들리는 것 같아.
임지혁이도 빨리 가봐.
내가 걸으면 이게
그러진 않을 건데 그냥 느낌이 그래. 심장이 벌렁벌렁해.
이리 와, 여기 보면 되지, 여기. 어떻게 하라고, 그럼?
안 무서워? 엄마 안고 가니까 안 무서워?
엄마도 가봐.
무서워.
아, 그 느낌 느끼는 거지, 뭘. 임지혁 일어나, 가봐. 할머니랑 빨리 일어나. 빨리 할머니랑 가. 손잡아. 빨리, 안 밀어, 빨리 가. 앉아, 저 옆에 사람들처럼. 앉아. 빨리 가. 빨리 안 밀을 테니까. 엄마 뭐해. 편하게 다리를 피라고. 임세연 앉았네, 저거 봐라, 임지혁.
찍었어. 괜찮아, 다 찍었어, 영상이야. 아, 멋있다, 임세연. 일어나. 거야? 네. 아. 아빠. 어? 하지마, 임주영. 우와. 왜?
줄이 엄청 서 있네.
어떻게 섰다 가야지. 우와.
손으로 해야지.
아유. 다 했어?